안녕하십니까. 대한변호사협회 인증 부동산 건설 분야 전문 변호사 법무법인 기성의 대표 변호사 박보준입니다. 오늘은 용현 공팔 지역주택조합을 상대로 한 항소심 승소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인천지방법원 제일 다시 일 민사부에서 선고된 이번 판결은 일 심 판결을 완전히 뒤집은 쾌거입니다. 본 항소심 승소 사례를 참고하시어 전국 지역주택조합에 가입하신 조합원들 분들 중 환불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본 사건의 피고 용현 공팔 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회는 인천 미추홀구 용현동 육백십 다시 이백삼십오 번지 일 원의 사업지로 하는 아파트 및 부대 복지시설 건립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단체이며 인하대역 라센티움이라는 아파트 단지명으로 홍보하였습니다. 의뢰인께서는 이십일 년 오월경 피고조합과 조합원 가입계약을 체결하고 총 오천오백만 원을 납입하셨습니다. 가입 당시 피고조합의 업무대행사 직원이 의뢰인 배우자에게 이 년 안에 조합 설립 인가를 받지 못하면 분담금을 전액 환불해주겠다고 반복적으로 설명했고 이를 믿고 계약을 체결하셨습니다. 그러나 일 심 재판부는 피고와 의뢰인 사이에 환불보장 약정이 체결되었다고 보기 어렵다며 의뢰인의 청구를 완전히 기각하였습니다. 이에 저희 법무법인 기성은 다른 로펌에서 패소한 이 사건을 항소를 제기하였고 항소심에서 완전히 역전승을 거두게 된 것입니다. 항소심 재판부는 피고 조합의 업무대행사 직원이 의뢰인에게 이 년 안에 조합 설립 인가를 받지 못하면 분담금 전액을 환불해 준다는 반복적으로 말한 사실을 인정하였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재판부가 이러한 설명이 주택법 제십일 조 이에 따른 단순한 법률 설명이 아니라는 점을 명확히 했다는 것입니다. 재판부는 주택법에 따른 설립 인가 미승인 시 총회 의결을 거쳐 해산 여부를 결정해야 하고 청산 절차에 들어가면 지출한 사업비용 일부를 공제한 나머지 금액을 재산으로 기준으로 각 조합원의 분담 비율의 환급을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에 분담금 전액 환불을 원천적으로 실현 불가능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따라서 피고 측 직원의 설명은 사실상 실현 불가능한 내용으로 환불과 관련한 중요 사항에 관한 허위 고지 기망행위에 해당한다고 보았습니다. 재판부는 이러한 기망행위가 의뢰인의 계약 체결에 중요한 영향을 미쳤으며 이러한 설명이 없었다면 의뢰인의 설명을 체결하지 않았을 것이라는 점을 명확하게 판단하였습니다. 결국 계약은 기망행위로 인한 의사표시로 취소되었고 피고는 의뢰인에게 납입금 오천오백만 원 및 지연이자를 지급하라는 판단을 받게 된 것입니다. 판결문에 따르면 피고의 의뢰인에게 오천오백만 원과 함께 이십이 년 십일월 칠일부터 이십오 년 오월 십오일까지는 연 오 퍼센트, 그 다음 날부터 다음 날까지는 연 십이 퍼센트의 비율에 계산한 지연 손해금도 지급하여야 합니다. 라고 판단하였습니다. 또한 소송 비용 역시 전액 부담토록 하였습니다. 이번 판결은 조합원 모집 과정에서 업무대행사 직원들이 환불을 보장한다고 설명했으나 실제로 이행이 불가능한 약속을 한 경우 이를 기망행위로 인정한 계약을 취소할 수 있다는 점에 중요한 선례가 될 것입니다. 피고가 상고하지 않을 경우 곧바로 집행 절차에 들어갈 예정이며 상고할 경우에도 대법원에서 삼 심 재판을 통해 최종 결정이 될 것입니다. 본 사건과 같이 업무대행사 직원의 허위 설명을 듣고 가입한 조합원들은 이번 판결을 참고하시어 신속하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용현 공팔 지역주택조합 인하대역 라센티움 항소심 승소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본 사건의 상고 여부 및 후속 절차 진행도 계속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법무법인 기성은 수년째 전국 각지의 부동산 건설 사건을 다루면서 누적된 다각적 경험을 토대로 각 상황에 맞는 대응 전략을 구비하고 있는데 실제 매우 높은 승소율로 답하고 있습니다. 상담을 원하시는 분께서는 법무법인 기성 홈페이지나 카카오톡 대표전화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합리적 금액으로 당연한 권리를 찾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행할기, 일월성, 이뤄낼 목적을 반드시 행함의 결과로 말하는 법무법인 기성의 대표 변호사 박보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